네, 다음으로는 제곱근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곱근은 루트 계산인데, 루트 보시면 저번 시간에 했던 분수키 옆에 여기 루트 키가 있습니다. 그래서 루트 이는, 예, 루트 이는, 예, 루트 에스디키를 누르면 일 점 사일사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 다음에 오 루트 삼은, 예, 오 루트 삼이죠. 오 루트 삼은 오 루트 삼인데 에스디키를 누르면 팔 점 육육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루트의 십이의 제곱 플러스 십육의 제곱 보면은 루트의, 예, 십이의 제곱 더하기 십육의 제곱 하면은 이십이 나옵니다. 예, 그 다음에 회로에서 자주 나오는 문제인데, 예, 분수의 루트 계산이죠. 그래서 먼저 분수키를 누르고 루트의 삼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 플러스 오의 제곱은, 아, 그 다음에 분모 이렇게 나오셔야 됩니다. 방향키를 눌러서 나오고 루트의 십, 네, 이렇게 하면은 루트 오 혹은 이 점 이삼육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제곱근이 아닌 세제곱근이나 네제곱근 이런 것들 봅니다. 루트 칠의 세제곱근이면은 우리가 루트는 안 되고요. 보시면 시프트 누르고 루트 누르면 세제곱근 표시가 되죠. 예, 세제곱근에서 칠, 칠의 세제곱근은 일 점 구일이 이렇게 됩니다. 예. 혹은 루트 보시면 시프트에 요거 있죠. X의 N승 키를 보시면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누르면 세제곱근 그 다음에 루트 칠이니까 요렇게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루트 삼십이의 제곱의 육 제곱근은 이 키로 하는 거죠. 시프트에, 어, X N승 누르면은 육 제곱근입니다. 여기 육 제곱근에 삼십이의 제곱이 되죠. 삼십이 제곱하면은 삼 점 칠일칠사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루트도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가 있고요. 아, 뭐, 한 번씩 심심할 때, 예, 리셋 한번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삼각함수 계산입니다. 일단 사인, 뭐 코사인, 탄젠트 이런 것들이에요. 일단 사인의 사십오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그 계산기는 육십진법, 즉 도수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인의, 사인의 사십오 도 뭐 갈로 닫으면은 얼마? 이분의 루트 이는 영 점 칠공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의 삼십인데 이거 잘 보세요. 일 마이너스 코사인인데 코, 그 교재에서나 문제에서나 코사인 제곱의 삼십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실제 계산기를 누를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요, 코사인 제곱의 삼십이 아니고 코사인 삼십 도 하고 나서 제곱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표현 방법이 달라요. 교재나 문제에서는 코사인 제곱 삼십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코사인 삼십의 제곱 이런 식으로 입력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르면 사분의 일에 영 점 이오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어, 탄젠트의 마이너스 일 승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우리가 아크 탄젠트라고 읽습니다. 아크 탄젠트는, 아크 탄젠트의 루트 삼은 지금 탄젠트 키 위에, 위에 보시면 탄젠트 마이너스 일 아크 탄젠트가 있습니다. 이거 누르려면 어떻게 해요? 시프트 누르고 탄젠트 누르면 아크 탄젠트, 여기에서 조금 전에 한 루트 삼, 예, 괄호 닫습니다. 그러면은 육십인데 이것은 우리가 크기를 갖고 각도를 거꾸로 찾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사인 육분의 일 파이, 사인에 여기 파이가 들어가 있다는 것은 호도법으로 계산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앞에서 했지만 육분의 일 파이는 호도법인데 호도법을 하려면 어떻게? 시프트 모드에 사 번 라디안 모드로 하고 나서, 나서 사인에, 네, 사인에 육분의 일 파이, 예, 일, 육 하고 나서 시프트 파이가 됩니다. 누르면은 얼마? 이분의 일. 우리가 원하는 값 이분의 일 혹은 영 점 오가 나오는 거죠. 예. 이 상태에서 원래대로 돌려야 됩니다. 시프트 셋업에서 삼 번 원래대로 돌리거나 혹은 리셋 해주시면 됩니다. 네. 리셋 해주시고, 그 다음에 쌍곡선 함수입니다. 쌍곡선 함수는 뭐 이론적으로는 나오지 않고 문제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계산기로 계산할 줄 알면 됩니다. 쌍곡선 우리가, 우리가 코사인의 H는 우리가 hyperbolic 코사인이라고 하는데 hyperbolic이라고 해서 계산기에서 쌍곡선 함수로 계산하려면 여기 에이치와이피 있죠. hyperbolic의 에이치와이피를 누르시면은 hyperbolic 코사인 오 해서 hyperbolic 코사인 이 번이죠. 이 번이 hyperbolic 코사인입니다. 오를 누르면 칠십사 점 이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어, hyperbolic 사인의 마이너스 일은 뭐냐면 아크라고 하죠. 그래서 읽는다고 하면 arc hyperbolic 사인의 삼십입니다. 그러면 arc hyperbolic 사인도 똑같아요. Hyperbolic 누르면 arc hyperbolic 사인은 사 번이라고 되어 있죠. 예, 사 번 누르고 삼십을 하면은 답이 사 점 영구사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arc hyperbolic 코사인, 다시 hyperbolic 누르고 arc hyperbolic 코사인이니까 오 번입니다. 오 번에 루트에 오 곱하기 삼. 네. 이거 이렇게 하면은 루트 안에서 괄호 닫으면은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꼭 밖에 나와서, 예, 밖에 나와서 괄호 닫아주시고요. 그러면은 이 점 공삼이 됩니다. 요거까지 해서, 어, 삼각함수와 쌍곡선 함수의 계산이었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종종 할 것이 뭐냐면은 로그 계산입니다. 로그 계산도 손으로 하기 어렵기 때문에요. 한번 볼게요. 일단 로그 백, 뭐 자연 로그인지 상용 로그인지 요것은 로그만 표현되어 있다, 있다면은 이것은 상용 로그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로그의 밑이 없으니까 그냥 여기 로그를 누르시고요. 백입니다. 백은 예, 우리가 상용 로그 백은 이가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엘엔 십입니다. 엘엔은 보시면 로그 옆에 보면은 자연 로그 엘엔 있죠? 엘엔에 십 하면은 이 점 삼공이오가 됩니다. 이 점 삼공이. 예. 그 다음에 어, 로그 삼의 백이에요. 로그 삼의 백은 밑이 우리가 십이나 이가 아니고 로그 삼, 밑이 삼입니다. 그러면 로그에서 우리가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밑에 삼을 입력하려면 요 키 있죠. 예, 엘엔 위에 보시면 로그에서 밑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로그 삼의 백은 밑 삼을 입력하고 여기에 크기 백 이렇게 됩니다. 로그 삼의 백은 얼마나? 사 점 일구팔, 사 점 일구일팔에서 사 점 일구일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엘엔 오 마이너스 엘엔 삼은 앞에서 한 거 엘엔 오, 예, 마이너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기 닫고 마이너스, 예, 마이너스 엘엔 삼 하면은 예, 영 점 오일, 예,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로그도 우리가 로그 엘엔 혹은 로그의 밑을 따로 입력할 수 있는 것, 요 세 가지니까 그게 어렵지 않으실 거고. 그 다음에 십일 번 가시면 E입니다. Exponential 계산인데 이것도 우리가 종종 출제됩니다. 특히 회로인에서 많이 나오는데 먼저 e의 자승인데요. e는 어디 있어요? 보시면은 엘엔 위에 보시면 e의 n승 키가 있죠. 그러면 이 색깔을 누르기 위해서 어떻게 Shift 누르고 나서 엘엔을 누르면 e의 n승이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제곱, 제곱을 표시하면은 어, 칠 점 삼팔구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뭐 갈로 안 해도 되지만 넣을게요. 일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이분의 일이에요. 일이고 여기 이인데 이는 우리가 이 키를 하시고요. 이를 누르고 이는 이의 일 승이죠. 따라서 여기 일을 입력하면은 일 마이너스 이의 일 승분의 일 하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영 점 육삼이 해서 어, 시정수값 영 점 육삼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해 볼게요. 어, 이것도 우리가 회로 일어나서 문제에서 제가 발췌한 겁니다. 십, 이백, 이백분의 십에 갈로 열고요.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exponential에, exponential에 마이너스 이십분의 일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거 아니에요? 이거 마이너스 이십분의 일 분수 열고 일, 이십 하면은 네, 답은 이 점 사삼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네, 계속해서 미적분인데 어, 미분적분은 우리가 시험에서 숫자를 계산하는 것보다는 식을 계산하는 게 굉장히 더 많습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 식을 미적분하지만은 특별히 숫자로 미적분하는 경우에 두 가지만 보도록 할게요. 어려운 건 나오지 않, 않을 겁니다. 그래서 미분 먼저 dx분의 d에 오엑스의 자승이고 x는 이일 때 이 미분한 값은 얼마냐 했을 때요. 우리가 미분과 적분은 여기 이 키로 합니다. 그냥 누르면 적분이죠. 요거 어, 그냥 누르면 적분이고 적분키 위에 보면 dx분의 d 있죠. 그래서 shift에다가 적분을 누르면 미분이 됩니다. 미분. 그래서 먼저 dx분의 d에 오엑스의 자승 x는 이일 때를 계산해 보면 shift 누르고 적분 있죠. 하고 나서 오엑스의 제곱이에요. 오고요. x는 우리가 알파벳 x죠. 따라서 여기 x를 누르고 싶은데 이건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을 누르기 위해서 어떻게 알파벳, 알파 떴죠? 그 상태에서 이 키를 누르면 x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오엑스의 제곱이니까 네, 제곱. 그리고 x가 얼마일 때? 이일 때. 그냥 눈 누르면 돼요. 얼마냐? 이십이 되는 거죠. 미분을 특별히 하지 않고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적분을 한번 볼게요. 적분은 방향키를 잘 이용해 주셔야 되는데 교재에 있는 것처럼 삼천에 영에서 이까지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이엑스 플러스 삼엑스 자승 디엑스예요. 그러면 일단 삼천 네.
적분합니다. 먼저 구간이 아닌 이 함수를 먼저요. 이엑스 플러스 삼 엑스 제곱 이에 x 어떻게 해요? 알파 이엑스 플러스 삼 알파 x의 그 다음에 제곱이죠. 제곱 했는데 구간 영에서 이까지의 구간을 입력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얘를 한 번 더 누르면, 오른쪽으로 누르면 구간을 입력해요. 어디? 영에서 예, 위로 올리죠. 얼마? 이까지. 예, 가면은 답이 삼만 육천이 됩니다. 삼만 육천. 그래서 미분적분이 많이 나오진 않지만은 숫자로 된 값을 계산할 때 미분적분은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우리가 그 계산기 사용법은 반복 숙달하셔야 돼요. 다른 분들은 이렇게요. 계산하다 보면 다른 분들은 이렇게 계산하세요. 근데 혼자 곱하기 제곱이 어디 있냐 한참 찾아. 시험장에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연습 많이 하셔서 예, 계산기 사용법 충분히 숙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반복 한번 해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